안녕하세요, 김봉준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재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왜 이렇게 또 올리게 됐죠?
네, 오늘 조금 신제품 출시가 되었어요. 김봉준 사장님.
네, 이거 보면은 야,
네, 네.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우, 이거 커졌어요.
커졌어요. 아, 우리가 항상 10팩짜리만 봤잖아요.
와, 부피가. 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것 때문에 sunrider 유튜브 가족 여러분께 또 알려드려야죠.
네. 네. 그쵸.
그래서 조금 더 실속형으로 바뀌시라고 저희가 또 알려드려야 되겠죠?
알려줘야죠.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자, 김봉준 사장님이 가지고 계신 게 뭐죠?
라즈베리 60호예요.
네, 포춘.
네.
네, 그리고 이거는 포춘 시나몬. 자, 그러면 누누이 알려드리지만 포춘은 행운과 기쁨.
그쵸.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포춘 딜라이트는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왜 마셔야 될까요? 김봉준 사장님.
저는 젊어지기 위해 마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왜 젊어지죠, 이게? 저 너무 궁금한데요.
일단은 뭐 제가 좀 이론적으로 풀까요?
네. 네.
아니면
아니, 뭐, 김봉준 사장님 원래 공대 출신이시고 늘 분석가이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론적으로도 풀어주시고 좀 풀어주시죠.
그쵸.
네.
일단은 제가 마셔보니까 젊어졌고, 그리고 그건 개인 경험이고, 이론적으로 보면 이제 녹차의 카테킨 성분, 국화의 폴리페놀 성분, 이제 각각 라즈베리, 시나몬의 이제 항산화 성분들이 이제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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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노화 산화시킨다고 하는데 이거를 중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아, 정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마셨을 때 활성산소를 이렇게 중화시켜주니까, 무력화시켜주니까 젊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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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sunrider 특히 라즈베리 포춘은 우리가 서양 산딸기죠.
그쵸. 산딸기죠.
딸기가 보기만 해도 예쁘죠?
예쁘죠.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서양 산딸기를 매일 먹을 수가 있어요?
못 먹죠.
못 먹죠.
어떻게 먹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지금 회원가로 저희가 8만 얼마인가요? 60호에?
88,000원이에요.
88,000원?
네.
그러면 도대체 이 한 봉지에는 얼마 꼴인가요?
그러면 한 봉지에는 14,000원?
한 봉지에 1,400원?
아, 한 봉지에 1,400원.
네, 1,400원.
60을 나누면 되니까, 네.
1,400원 꼴인데요.
네.
과연 우리가 이 1,400원으로 지금 이 시대에 나가서 무엇을 먹을 수가 있을까요?
1,400원으로 먹을 거 따지면은 없죠?
있어요? 음료 하나?
음료도 비싸죠, 요즘.
비싸죠. 캔 음료도 비싸고 진짜 라떼 그런 것도 비싸고.
네, 음료도 비싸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가성비 엄청나죠.
엄청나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정말 저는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sunrider 하면 제일 유명한 게 뭐죠?
포춘 딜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포춘 딜라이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김봉준 사장님이 항산화 음료, 젊어지고 아름다워지고 이뻐지고, 그죠?
음, 음, 음. 그쵸.
진짜 곱게 곱게 나이를 먹고, 그러죠?
네.
자, 그래서 이거는 누가 먹나요? 이거를?
남녀노소, 갓난아이까지 전부 다 먹죠.
남녀노소 갓난아이까지. 자, 맞습니다.
음,
저의 경험은 이렇습니다. 저희 딸들이 결혼을 했어요.
음.
자, 손주가 있다 없다?
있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딸들은 늘 이거를 임신 중에도 마셨고, 제 경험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 손주들도 수시로 이거를 그냥 음료처럼 마시고 있어요.
음. 그쵸.
그렇죠?
네, 가족들이 다 먹고 있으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는 카페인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네.
네, 없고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누구나 우리 몸은 왜 이거를 특히 마셔야 되냐면은 우리 몸에 이 담당하는 게 어떤 시스템을 담당하고 있나요?
음, 네. 제 음, 양 중에 양이라고.
네, 양이죠.
네.
양에 해당되는 거는 우리가 정화 시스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예를 들면 정화 시스템은 과연 무엇인가?
네. 음,
우리가 왜 이렇게 청소를 하는데 뭐가 필요하죠?
네. 청소를 하는데 청소기, 세제.
세제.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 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런데 세제인데 과연 청소만 뿌드득 할까요?
아니죠. 영양도 넣어주죠.
아니죠. 자, 그러면 우리 또 김봉준 사장님, 박사님께 제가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니에요? 음, 음, 네네.
간단하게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자, 포춘 라즈베리는 특히 조금 누구한테 좀 추천해 주고 싶으세요?
음. 일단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눈이 좀 피로감을 가진 사람 그 도움을 주거든요.
네. 네.
그리고 서양 산딸기는 빨간색이잖아요.
네. 네. 네.
빨간색은 또 심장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도움이 된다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심장이 조금 힘드신 분, 도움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눈에 건강 필요하신 분의 도움.
네. 네, 맞습니다.
네, 시나몬이죠.
네. 네, 시나몬이죠. 김봉준 사장님.
네.
또 우리 김봉준 사장님 sunrider 포춘 딜라이트 시나몬 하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아니죠. 이번엔 또, 네, 영향력을 미치시는 분께서 한번 해주시죠.
제가? 왜 이러십니까? 진짜, 이거 진짜, 저는 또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저는 김봉준 사장님만 믿었는데, 이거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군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laughs> 아유, 그럼 제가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김봉준 사장님. 네, 한 번 더, 네, 해주시죠.
네. 라즈베리는 아까 설명해 드렸고, 시나몬은 세계 3대 향신료로 유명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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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시나몬은 어떤 분들이 먹으면 좋냐면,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몸이 차가우신 분들, 그러니까 따뜻하게 도와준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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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몸에 붓기가 있으신 분들도 도움이 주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밥을 먹었는데, 아, 진짜 소화가 조금 잘 안 돼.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식후에 따뜻하게 한 잔 이렇게 먹어도 소화 불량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도와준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로는 이 포춘 딜라이트는 우리가 티톡스잖아요.
음, 음. 그쵸.
티톡스. 자, 그런데 정화를 하는 그 과정에 이제 첸 박사님의 말씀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스트레스에 좋대요.
아, 제일 항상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그 스트레스에.
네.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으면은 활성산소가 나오죠.
네, 맞아.
그래서 노화가 일어나죠, 우리 몸에.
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부부싸움을 하거나 혹시 연인과의 좀 싸움을 하실 때도, 네, 싸우실 때도 조금 자녀하고도 좀 트러블이 있을 때는 우리가 포춘 딜라이트를 한 잔씩 하면서 조금은 이렇게 소통을 하신다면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많이 싸우죠? 네, 많이 싸우죠. 네. 만약에 이제 의견 조율을 할 때 뭔가 힘든 상황이 있으면 포춘 앞에 놓고 해요.
네. 네. 네, 네. 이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몸에 사실은 그래요. 어떤 걸 먹느냐도 중요하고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우리 몸에 현대인들이 제일 심하게 받는 스트레스.
네. 네, 그쵸.
그쵸? 네. 스트레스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sunrider 포츈 딜라이트 60호. 자, 행운과 기쁨. 자, 신제품 출시되었습니다. 제 오늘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
네.